오늘 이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그 성전에 있었던 시므온 선지자가 말씀한 것을 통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을 때 무슨 일을 하러 오신 건가를 우리가 살펴봤더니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의 패하고 흥함, 즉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예수를 알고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그 예수를 잘못 만나서 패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망하는 자들이 많다는 거야. 예수를 믿어갖고 오히려 그것이 올무가 되어지고 올무가 되어지고 그것이 오히려 잘못된 방향으로 나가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만나지 않는 것이 좋았을 거겠다. 나지 않는 것이 좋았을 것이라고도 했지만 예수를 안 만나는 게 더 좋았을 법한 사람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참 희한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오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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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죄인으로 죄인으로 있는 사람들, 세상 사람들의 심판은 심판은 오히려 그걸로 그냥 끝날 수 있어요. 안 믿었으니까. 근데 믿는다고 하면서 자기 의를 세운 사람들, 믿는다고 하면서 자기 의를 세운 사람들의 죄는 더 크게 물으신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우리가 이거를 정신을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 안 되는 거야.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까도 얘기했지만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다 그러니까는 사람의 영혼이 잘되면 너희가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을 믿어서 영혼이 잘되기만 하면 모든 범사가 잘되고 이런다는데 그 내용이 전혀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영혼이 잘된다는 이야기가 뭐냐면 영혼이 잘됨같이, 영혼이 잘됨같이, 이 얘기는 이 얘기는 우리가 이미 복음을 통해서 거듭남을 통해서 많이 들여다봤잖아요. 들여다봤는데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죄인이야. 죄인. 다 죄인이야. 그러니까 영혼이 잘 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 아무리 그 영혼을 영혼을 죄, 죄 있는 사람의 영혼을 아무리 잘 보살피고 아무리 뭐 한다 해도 잘 될 수가 없어요. 그 마지막은 마침내 멸망이라는 거죠. 멸망이야. 아무리 해도 잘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영혼이 잘 되게 하려고 뭐 하는 거야? 뭐 시켜?
네 시.
예? 일 시켜요? 공부시키지, 공부시켜. 영혼이 잘 되게 하려고 공부시키는 거 아니에요. 왜 학생들 공부를 시키고 왜 그래? 그 영혼이 잘 돼야 어떻게 하면 좀 참되고 올바르게 살아갈까? 영혼이 잘 되게 하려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참되고 올바르게 살아갈까? 이것을 위하여 공부시키는 거잖아요. 그렇다고 공부 무용론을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 공부는 당연히 시켜야 되지. 근데 먼저 해줘야 될 게 있다는 거예요. 어린아이들고 학생들이고 먼저, 먼저. 그 바탕 위에서 정말로 공부를 해줘야지 진짜 그들의 영혼이 잘 되지.
어, 뭐예요? 그들에게 먼저 뭐를 줘야 돼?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해야 돼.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해서 그 영혼을 바꿔줘야 돼. 바꿔줘야 돼. 그 영혼을 바꿔줘야 돼. 누구의 영혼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혼으로 바꾸어주지 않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죄인 됐잖아. 죄인. 그들의 영혼은 잘 되는 게 문제야. 잘 되면 잘 될수록 큰일 나. 참 우리가 뉴스를 대하고 그러면서도 우리들도 어느 사이에 그냥 그것들에 의해서 묻혀버렸단 말이야. 묻혀버렸어. 그래서 어떤 여배우가 여배우가 자기의 어떤 그 잘못, 물론 이제 그 여배우도 뭐 하려고 그랬던 잘 되려고 하다 보니까 거기다까지 미친 거죠. 그렇다고 해서 그 죽은 여배우를 뭐라고 그럴 수는 없어요. 그를 가지고 그렇게 가, 그 길을 가게 만든 정말로
나쁜 놈들.
못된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덮으려고 덮으려고 그 그러니까 얼마나 그 언론 권력이라든지 이 땅의 기득권들이 무서운 거예요. 기득권들이. 이런 짓들을 해놓고 있는 이러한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 이게 답답한 얘기죠. 답답한 얘기. 근데 내가 이 얘기를, 그들은 이 땅에서 엘리트로 교육받은 자들 아니야.
네.
엘리트로 교육받은 자들이잖아요. 엄청나게 세, 세상의 선과 세상의 선함과 올바름을 주도해야 될, 주도하라고 그렇게 많이 가르쳐 놓은 거 아니야.
네.
근데 오히려 그것을 가지고 선함과 옳음을 주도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악의 구렁텅이로 악의 구렁텅이로 모든 사람들을 몰아넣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제가 이런 얘기를 비판하기 위한 것보다는 이게 왜 사람이 사는 곳은 사람이라는 것, 사람. 하나님을 떠나 죄를, 그러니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사람을 사랑하시지만 사랑하시지만 우리의 존재, 우리의 전존재가 어떠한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하나님의 은혜를 더 크게 끌어들일 수 있고, 아 정말로 내가 그 죄악된 세상에서 구원받은 거로구나. 이것이 우리 가운데 정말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많이 공부시키 정말 세상을 이끌어가라고 그렇게 공부해놓고 많은 것들 온 하, 오늘 왜 우리나라에는 그런 사람이 없을까? 부자가 없어서 그런가 봐 우리나라에는. 오늘 내가 국민일보 신문을 보면서 국민일보 신문을 보면서 놀랬어. 미국의 어떤 부자야. 근데 이제 축사를 대학 대학 졸업식 대학 졸업식에 축사를 맡아달라 그랬나 봐. 축사. 보신 분이 있어요?
축사를 맡아달라 그랬나 봐. 근데 뭐라 그랬어요? 골든벨을 울려버렸지? <laughs> 무슨 골든벨이야, 골든벨. 골든벨 울리는 게 뭐예요? 골든벨 울리는 게.
우리가 돈
내가, 내가 여기 있는 사람들 다 모든 것 오늘 먹는 것 모든 걸 다 내겠습니다.
아,
이게 골든벨 아니야. 축사를 하면서, 축사를 하면서 뭐라 하냐면 한 몇백 명이 있었나 봐요. 졸업생들이. 졸업생들이. 근데 이제 다 가난하고 좀 흑인들이 많이 다니는 그런 좀 그런 대학이었나 봐.
삼백구십육 명.
내가 오늘 졸업하는 모든 사람들의 학자금 대출을 다 갚아주겠습니다.
학자금 대출. 와.
근데 여러분 놀랄 거는 아직 일러. <laughs> 아직 일러. 이 학자금의 총액이 얼마냐 하면 사백팔십?
사백칠십. 칠십팔 억.
사백칠십팔억이에요?
네.
사백칠십팔억을 다 갚아주겠다는 거야.
천만 원도 없다.
야, 물론 이 사람이 엄청난 부자는 부자예요. 뭐 재산이 오조가 넘는데.
그래도
근데 사백칠십팔억을 갚아주겠다고 그래서 축사를 하면서 축사 내용에도 없던 거를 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왜 우리나라에는 이런 부자가 좀 안 나오나?
세습을 해야 되니까.
근데요, 이게 내가 그러길 바래요.
내가 그렇길 바래.
할렐루야. <laughs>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니, 정말 정말 이게요, 사람의 예로 보는 거지만 이분이 뭐 예수를 믿는지 어쩐지 그거는 모르겠어요. 그거는 모르겠어. 그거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러한 일을 했단 말이야. 이런 이게 예수 안에서 했으면 얼마나 더 좋은 일이겠어. 더 좋은 일이겠어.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아 지금 그 사람이 내가 좋은 거예요, 좋은 거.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되셔서 한번 해보셔 해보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네.
근데 이 얘기를 왜 갑자기 했지? <laughs> 난 그런 일이 있었어. 그래서 골든벨을 울렸대. 골든벨. 사람이 사람이 그래도 이렇게 좀 그 지도층 정도 되면, 지도층 되고 좀 있는 사람이라면, 있는 사람이면 이런 멋도 낼 줄 알아야지. 그냥 있는 대로 그냥 국민들만 못 살게 만들고 그러는 사람들이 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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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한국 지도층이 이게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정신 차리려면 아직 멀었죠. 왜 멀었냐 하면, 왜 멀었냐 하면, <laughs> 이게, 이게 멀은 거예요. 아직 멀었어. 그런 사람들이 나오기 위해서는 이제 군사교육의 문화를 끝내고, 왜 그러냐면 더불어 사는 거를 가리키는 그런 교육도 돼야 돼요. 교육이. 뭐를 돼야 더불어 사는 것을 가리켜야 돼. 그래서 믿든지 안 믿든지 그 외국 사람들의 그 신선한 모습들을 우리가 보는데 우리나라에는 이런 게 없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안 믿고 그것을 했다면 죄인의 선함이야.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에게는 인간 사람들의 세상에서는 엄청난 좋은 일이었지만 아버지 앞에서는 그래도 해이죠. 그렇다고 이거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해야 되는데 될 수 있으면 누구 안에서 하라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이 패하고 흥함을 위하며 비박을 받는 표적되기 위함을 위하여 세웠고 세움을 입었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라. 이렇게 하나님이 이런 식, 왜 이렇게 세우셨느냐 하면 이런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을 드러나게 한단 말이에요. 마음을
마음의 생각을 드러나게 드러나게
마음의 생각을 뭐예요? 드러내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 그러면요, 예수가 오신 이유는 예수가 오신 이유는 뭐라는 거야? 많은 사람의 마음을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오셨단 말이에요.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오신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많은 사람의 마음을 드러내. 근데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뭐야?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예?
욕심, 죄.
사람의 마음이 지금 계속 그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사람에 대해서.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뭐야 지금? 사람의 마음이 어떻게 됐어요? 그 속에는 죄의 생각으로 가득 차 있어요. 죄의 생각으로. 그런데 스스로가 요거를 마음속에 숨기고 드러내요, 안 드러내요?
그러네요.
이거는요, 사람의 역사가 계속되는 한 자기 죄의 생각, 죄를 드러낼 수가 없네. 드러낼 수가 없어.
음.
그걸 뭐 멀리서 찾을 필요 없어. 멀리서 찾을 필요 없어. 우리 전두환 각하. 이게요, 이게, 이게, 이게 세상적으로 보면 이거는, 이거는 엄청난, 한국 사람들을 비웃는 거 아니에요? 세상 사람, 아니, 그 세계 사람들은.
네.
그, 이거는, 이거는 다른 걸, 다른 걸 떠나서, 다른 걸 떠나서 그 사람들, 왜 세월호에 대해서 이제 뭐 그만 얘기할 때도 됐다라고 그러는데, 그게 왜 아픈 거냐면, 내 자식, 내 형제라고 생각했을 때 이것이 어떠한 건가를 우리가 한번 봐야 돼요. 광주의 어떤 그 사람들을, 그 사람들을 광주를 포위해서 엄청난 많은 사람들을 죽였단 말이에요. 이거는요, 어떤 것으로도 용서받을 수 없는 거야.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문제는 지금이라도 정말로 이제 가실 때도 됐잖아요.
있다고. 그러니까.
가실 때도 됐으면 모든 것을 내려놓고 회개하면 얼마나 좋겠어. 근데 아직도 자기 생각이 옳다라고 자기 생각을 드러내요, 안 드러내요? 그냥 옳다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네요.
왜 드러낼 수가 없느냐? 드러낼 수가 없느냐? 이렇게 오신 분, 오신 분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오신 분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 만약에 이것을 안다면, 안다면, 자기가 갈 곳을 안다면, 뭐 가서도 왕노릇 할지 모르겠지만 워낙
불러.
그 아마 저기 히틀러 다음으로, 히틀러 다음으로, 아, 히틀러보다 더 그 다음에 또 있긴 있지. 많이 일본, 일본에도 있고 저기 세상적으로 거기에 버금가는 사람이 돼버렸잖아요. 버금가는 사람이 돼버렸어. 버금가는 사람이 돼버렸어. 그러면서도 용서를 구하지 못하는 이거는 이 이분, 이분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하리라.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비록, 비록 그 여러분들 뭐 그 전두환 씨가 저는 뭐 얘기하면 어때? 전두환 씨가 그 큰 죄를 저질렀을 망정 정말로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영접하여 정말로 회개한다면 하나님은 용서하실까 안 하실까?
하셔요.
용서하셔요. 우리들도 정말 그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용서를 구한다면 용서해야 돼. 그거는 당연한 거야. 그런데 근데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라 하는데 드러내지를 못하고 있잖아요. 예수가 오셔서 하는 일이 뭐냐면, 예수가 오셔서 하는 일이 뭐냐면 우리 마음을 드러내게 한단 말이에요. 우리 마음을 드러내게 하면 내가 뭔 것을 깨달아?
주인인 것을.
죄인임을 깨달아. 예수가 오셔서 우리 마음을 드러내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로 죄인임을 깨달을 수가 없어요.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 안에 오셔서 죄인임을 드러내게 하셔야 정말로 온전한 죄를 고백하게 되고, 온전한 죄를 고백하게 되고, 오직 나에게 생명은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되고 알게 하시기 위하여 오늘 패하고 흥함을 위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되기 위하여 샘을 입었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타리라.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이 예수가 오시면, 이 예수가 오시면 사람의 마음을 드러내게 하신단 말이에요. 드러내게 하셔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세상, 세상 사람 가운데 의인은 없고 하나도 없을 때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마음을 덮고 모두가 다 자기들이 의인이라고, 세상에 사는 사람들은 다 아무리 어떤 사람도 자기가 의인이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어떤 사람도 자기가 죄인이라고 생각하면, 왜? 자기가 죄인이라는 걸 생각하면 이분이 오시지 않으면 죄인이라는 것을 알 수도 없고 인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예수가 오시는 이유가 죄인을 부르러 오시는 거예요. 죄인을 부르러 오시는데, 죄인을 부르러 오시는데 그 내용이 어디 있죠? 그 내용이 음, 그 내용이 어디 있느냐? 예. 마태복음 구 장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입니다. 음, 십이 절로부터, 십이 절로부터 십삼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이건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는 건데 어느 때 이 말씀하신 거냐면 마태를 부르시는 거죠. 누구요? 마태, 마태. 마태, 마태복음을 쓰고 있는 지금 마태를 부르시는 장면 가운데 지금 이 말씀을 쓰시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마태의 이름이 이제 이거는 마태는 그 헬라어로 하나님의 선물이죠. 하나님의 선물이야. 근데 원래 마태의 히브리식, 히브리식 이름이 뭐예요? 레위야, 레위. 그러면 왜 그 아버지는, 이스라엘은 이름을 괜히 지어주는 거 아닙니다. 아버, 이름이라는 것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그 부모의 소원을 담아 지어주는 것이 보통이잖아요. 그래서 나 내 이름도 이길 승자에, 이길 승자에 빛날 한자야. 얼마나 이름 좋아요. 이을승인가 보다. 이길승이 아니라 이을승인가 보다. 이을승. 이길승이라고도 그러고 이을승이라고도 그러는데 아들 자자에 삼수변에서 이렇게 이제 이 승자인데, 그리고 그러니까 승리해서 이겨서 뭐 하라는 거야? 빛나라, 빛나라. 얼마나 좋은 이름을 지어주신 거예요. 마음의 소원을 부모들이 담고 이름을 지어주시는 거죠. 지어주시는 거야. 이렇게 이름을 이렇게 지어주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레위 마태의 부모도 부모도 어 제사장으로 혹시 내 아들이 내 아들이 그 제사장직으로 오실 오실 누구야? 예수의 예수가 나타날 수 있는 그 아들이 아닌가? 정말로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녀로 자라서 너희 안에서 예수가 나올 수 있도록 하라는 그런 의미에서 레위라는 이름을 지어줬을 거예요. 얼마나 귀한 이름이에요. 이스라엘에게서는 이게 레위의 뜻이 뭐야? 레위의 뜻이 연합이잖아, 연합. 하나님과 연합한다는 뜻이 있는 이름이 레위야, 레위. 그럼 이렇게 살기를 바래서 이 엄청난 이름을 지어준 거예요. 근데, 근데 뭐가 퍽퍽해? 뭐가 퍽퍽해? 이게 이제 로마의, 로마의 그, 이렇게 이제 잡혀서 살고 그랬단 말이에요. 로마가 정복해 산 거죠. 그러니까 사는 게 퍽퍽해. 그러니까 뭐 하려고? 먹고 살려니까, 먹고 살려니까 좀 배운 것도 없고 그랬나 봐. 배운 것도 없고 그랬나 봐. 그러니까는, 아니 근데 배운 게 없으면 그, 그렇게도 못한다 진짜. 우리나라 때, 우리나라 때 일제의 빌부터 먹었던 사람들이 배운 사람들이에요, 못 배운 사람들이에요?
좋은 사람들이요.
이게 배운 게 무서운 거예요. 배운 게. 우리가 이제 독립, 독립선언서를 쓴 삼십삼 일을 굉장히 기리고 기뻐하잖아요. 그들 가운데, 그들 가운데 몇 명이나 끝까지 변절치 않고 자기의 지조를 지켰을까?
많은 사람들이 변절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그 육당 최남선 선생, 최남선 선생 같은 경우 최남선 알죠? 여러분들이 무슨 무슨 시를 썼어? 이 사람 많이 나왔죠? 이 최남선이라는 이 사람이 육당 최남선 굉장히 훌륭한 분으로 알고 있잖아. 근데 친일, 친일파로서 모든 것을 빼앗겨 버렸죠. 빼앗겨 버렸어. 이런 변절의 역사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레위도 많이 배웠는지 몰라요. 배웠을 거예요. 분명히 아버지가 얼마나 교육을 많이 시켰겠어. 근데 먹고 사는 것 때문에 자기 민족을 배반하고 배반하고 직업을 뭘로 가졌어?
제과.
세리, 세리. 이스라엘, 이스라엘, 우리나라도 아직까지도 그것이 정리가 안 돼가지고 친일파 하면 아주 그냥 지금도 막 그러는데 여기도 친일파 그것과 마찬가지로 친로파야, 친로파. 세리들을 그렇게 왜? 이들이 로마가 원하는 세금만 받아가지고 거기서 조금 이렇게 저거 했으면 좋은데 세금 할당량을 주면서 이거를 채우라는 거야. 그리고 다른 걸로 안 주고 네가 알아서 먹으라는 게 그 당시에 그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먹을 거를 채워야 돼. 자, 근데 자기만 먹으면 되겠어? 자기를 세리로 해준 사람에게 또 갖다가 뭘 해야 돼?
맞춰야지.
인간 세상이야, 인간 세상 거기도. 그러다 보니까 그런, 그런 삶을 살고 있었는데 그래도 교육받을 때 아버지로부터 그 로마, 로마의 그것이 되기 전에 그 아버지로부터 얼마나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레위니까 레위, 우리의 선조의 레위는 어떠한 분이다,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편에 서지 않는 형제자매들을 막 그냥 그 하나님의 그걸로 분으로 인해서 막 죽인 자다, 죽인 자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굉장히 잘 믿던 그런 교육을 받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오늘날 자기를 보니까 뭐야? 세리가 돼 있는데 세리가 돼 있네. 근데 어느 날 어디서부터 소식이 들리는 거야. 소식이 들려. 하, 저 예수라는 사람이 하나 났는데 그 우리가 그 존경하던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인정한 사람인데 그 사람이 오면 그 사람이 오면 막 죄를 뭐, 뭐 앉은뱅이를 낫게 했다, 소경의 눈을 뜨게 했다, 죽은 자를, 이런 소문이 막 들리는 거야. 아, 오매 불망하던 내가 그리던 우리 아버지께서 내 이름을 레위라 지어주시고 그렇게 교훈했었던 메시아가 오셨는가 보다. 근데 한 마음 한편으로는 부끄러운 거야. 내가 먹을, 먹고 살려고 지금 이 세리라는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예수가 나를, 나를 어떻게 볼까? 어떻게 이런 어떤 그 막 그냥 그 마음이 뭐해, 마음이 마음이 막 그냥 갈려지고 그런단 말이에요. 예, 우리 아까 뭐 왜 오셨다 그랬어? 주님이? 주님이 왜 뭐 하러 오셨다 그랬어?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오셨단 말이야. 드러내려. 막 갈등하는 거야. 그 가운데서, 그 가운데서. 근데 생각지도 않은 날, 생각지도 않은 날, 어느 날 자기가 세간 사물을 보고 있는 그곳에 오셔갖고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은 것을 보시되 나를 쫓으라 하시니. 아니 생각도 안 했는데 막 그냥 마음의 갈등은 있어도 생각도 안 했는데 그분이 오셔갖고는 그분이 오셔갖고는 나를 따르라 그런단 말이야. 성경에는 성경에는 마태가 뭐 어떻게 추저추저 했다는 게 없어. 그냥 일어나 쫓으니라 그랬어요. 일어나 쫓으니라. 얼마나 많은 마음의 갈등과 그런 것이 있, 있겠어. 근데 예수가 그날 오셔서 부르는 거야. 그래서 예수께서 또 마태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 제자들에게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그러면 누구만 잘난 거예요 지금?
자기만.
바리새인들만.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지금 그 마태의 마음속에서 그의 생각이 막 그냥 그 예수로 인하여 막 갈등되어지고 그 말씀을 드러내고 이런 것들은 그들은 전혀 몰라. 그들의 마음은 갈등이나 드러나는 것이 전혀 없어. 왜 똑같은 예수를 보고 있고 예수를 맞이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은 마음에 갈등이 일어나고 막 그런 것이 생각나는데 어떤 사람은 전혀 오히려 그 예수가 이상한 놈이야. 왜 그럴까요? 왜? 왜? 도대체 똑같은 예수를 보고 있는데 어찌하여? 그랬더니 예수님이 대답하신 거죠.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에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그죠? 건강한 자에게는 지극히 맞는 말만 하시는 거야. 그렇죠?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의원은 누구에게만 필요해? 병든 자에게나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바리새인들은 뭐예요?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이 하나님 앞에 뭔가 했다는 것, 이것으로 인하여 자기들이 의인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주님이 지금 그런단 말이에요. 너희는, 네, 이들은 이들은 그렇잖아요. 세리하고 섰을 때 뭐라고 기도했어요? 하늘을 우러러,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다는 거죠. 한 점 부끄러움 없다는 거야. 그러면서 그렇게 기도했던 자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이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긍휼. 아까 뭐라 그랬어요? 아까 긍휼이 뭐라 그랬어?
인.
인, 인, 인. 긍휼, 긍휼, 긍휼. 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이제 그 의와 인과 얘들 물론 이제 그것이 예수로 인하여 드리는 건데 생명 얘기에 생명 얘기, 생명, 생명. 자, 어쨌든 긍휼을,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배우라. 그들은 그들은 하나님 앞에 긍휼함을 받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린다는 그 행위가 더 중요한 자들이야. 행위가. 그래서 우리 주님이 그러는 거예요. 긍휼을 원하고 나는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근데 하나님이 선포해 놓으신 것이 뭐야? 제사 제도였잖아요. 근데 그것을 와서 단번에 깨뜨리시니까 예수에 대한 반감들이 생기는 거죠. 반감들이.
많은 사람들이 생긴 거야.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으라 하신 뜻이 무엇이냐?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누구를 부르러 온 것이 아니에요?
의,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그러시네. 요 말씀이 어디서 인용한 거냐면 호세아서 육 장 육 절입니다. 호세아 육 장 육 절. 호세아가 어딨나? 호세아 육 장 육 절.
다니엘
호세아 육 장 육 절. 천이백육십이 년 육 장 육 절입니다. 육 장 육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며
그럼 인애가 뭐라는 거야? 인애, 하나님의 긍휼이 뭐라는 거야? 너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는 거야. 아는 것. 좀, 좀 제사를 지내더라도 뭐하고 지내라는 거야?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좀 알고 지내라 이놈들아 이러는 거예요. 알고, 너희들은 그냥 하나님이 줬다, 하나님이 원했다고 제사를 원했다 해서 제사 알고 드리지 못하는 제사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야. 하나님으로부터 긍휼을 받고 인애를 받지 않는 제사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야. 너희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드리, 드리는 제사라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육 장이 뭐예요? 육 장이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이틀 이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제삼 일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뭐예요? 십자가죠. 십자가. 주님이 죽으셨다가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리어 낫게 하시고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제삼 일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어, 하나님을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제사, 아는 자는 제사 드려요. 아는 자는 제대로 예배 드려요. 하나님을 알아야, 하나님을 알아야 그 생명의 삶이 나온다는 거예요. 삶이 나와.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이제 어디까지 오늘 가기를 원했었냐면 사실 이제 그 말씀을 하면서 우리의 거듭남까지 쭉 연결해 보기를 원하는데 이제 많이 들은 말씀이니까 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냐는 거예요. 시므온 선지자를 통해서 왜 그 말씀을 주셨냐는 거야. 이 땅에 예수를 안다고 하면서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오히려 오히려 심판대 앞에 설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가 두려움과 떨림으로 봐야 돼. 혹시 나는 그 전자에 패하는 자의 자리에 들어가 있는 것은 아닌가.
예수를 만났는데 예수를 만났는데 어떤 자들은 구원을 받고 기뻐하는데 어떤 자들은 나는 구원받은 것을 확실했는데 그래서 주님 앞에 갔는데 주여 주여 부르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주님이 모른다 하신단 말에 모른다 하셔. 그때 우리는 어떡할 거예요? 이 땅에 있는 동안에 기회가 있어. 그래서 복음은 산자에게 증거되는 거야. 산자. 이 땅에 살아있을 때만 복음의 증거가 효용가치가 있어. 효용가치가 있어. 여러분들이 그 예수가 누구신지를 많은 사람들에게 때로는 안 되어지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또 되게 하시면 하나님께서 부를 만한 자들에게는 아 했는데 어로 들어서 나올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이 하나님 안에서 행해지는 거예요. 나는 아라고 했는데 그 사람 귀에는 어라고 들려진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그 일을 하시겠다고 우리 가운데 약속하신 거야. 그분이 오신 것은 그분이 오신 것은 우리의 우리 마음속의 생각을 드러내러 오셨단 말이에요. 드러내러 오셨어. 그분의 빛을 여러분의 여러분 안에 가짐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등경 위에 놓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마음의 생각이 다 드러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주님 앞에서 다 드러나서 드러나서 우리는 그것을 깨끗게 하는 그러한 역사가 있어져야 될 줄로 꼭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